안녕하세요. 알맞는 약 찾아주는 알약재환TV 김재환 약사입니다. 제가 약국에 있는 동안 4일 동안 구내염 환자가 좀 많이 왔는데요. 이 구내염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할 겁니다. 구내염에 대해서 요즘은 상식적으로 뭐가 필요하다? 근육경련에는 마그네슘 필요하다. 쥐가 난다. 그리고 비타민 B가 구내염에 꼭 필요하다. 이런 상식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 약국의 경우뿐만 아니라 저랑 같이 스터디라는 약사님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구내염 환자들한테 비타민 B를 줬을 때 효과를 본 케이스는 열에 한 3명 정도 될까 말까 하는 경우를 많이 접합니다. 왜 그럴까요? 구내염에 비타민 B나 미네랄이 필요한 건 맞는데 여기에는 좀 더 나아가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혈액 속에 있는 영양분을 모두 다 쓰게 되는데요. 그때 대표적으로 빨리 소모되는 게 비타민 B랑 마그네슘이에요. 그러나 어떤 상황이 처해 있거나 또는 내 혈액 상태가 불균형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됐던 사람들의 경우에는 스트레스라든지 내적인 외적인 환경에 의해서 그 고갈이 더 크게 일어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말하는 전해질의 균형, 산성이나 알칼리를 말하는 이 전해질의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전해질 균형이 깨지게 되면 세포 대사는 교란이 일어나고요. 세포 대사 교란이 일어나게 되면 세포 자체가 깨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세포가 죽게 되는 거죠. 이 죽게 됐을 때 가장 약한 부위가 우리가 말한 피부편에서 말했죠. 질염편에서 말했지만 점막이라는 부위에서 보통 세포가 죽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게 대표적인 반응 중에 하나들이 수포 같은 거고요. 구내염이고요. 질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한테 상담을 하다 보면 비타민 B를 많이 먹고 있다, 이런 전제를 깔고 가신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자꾸 생겨요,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럼 저는 이런 경우에 어떻게 약을 드리냐면 이 전해질 균형이 맞춰주는 성분을 제가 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피드백이 오냐? 약사님이 준 약이 가장 강했어요, 또는 가장 셌어요, 이런 식의 표현을 하시면서 2, 3일 안에 다 나았다고 오십니다. 결국 포인트는 단순히 비타민이냐 마그네슘이냐 이런 의미로만 단편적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이 구내염 하나만 가지고도 본디 그럴 수도 있고 또는 이미 과거의 것들이 쌓여서 혈액의 균형, 전해질 균형이 아예 무너진 경우를 잡아줄 때 이런 구내염 같은 현상을 고쳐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맞는 약 찾아주는 알약재환TV의 김재환 약사였습니다.